책 읽어주는 남자 열 번째 순서입니다. 오늘도 제가 번역해서 출간한 담마난다 스님이 들려주는 불교 이야기, 원 제목은 What Buddhists Believe입니다. 오늘 순서는 책의 사십팔 쪽부터 오십 쪽 상단까지 짧은 이야기입니다. 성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불. 성불은 한 사람이 성취할 수 있는 가장 힘든 과업입니다. 성불은 선택받은 사람들이나 초자연적인 존재들에게만 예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누구라도 부처가 될 수 있습니다. 다른 어느 종교의 교조도 자기 신도들이 자기들과 똑같이 될 수 있는 기회와 잠재력을 가졌, 가졌다고 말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 점은 독특합니다. 그렇지만 성불은 한 사람이 이 세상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어려운 과업입니다. 자신의 세속적인 욕망을 희생하며 열심히 노력해야 합니다. 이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는 자기 마음을 닫고 온갖 삿된 생각으로부터 벗어나 자신을 청정하게 하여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 부처가 되기 위해서 마음을 청정하게 하고 계발하기 위해서는 헤아릴 수 없이 여러 차례 태어나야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자기 수양의 고도의 품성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오랜 동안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성불에 이르러 정점에 달하는 이 자기 수양의 과정에는 자율, 자기 억제, 초인적 노력, 굳센 결단력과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존재들을 위해서는 어떤 종류의 고통도 감내하겠다는 의지력이 포함됩니다. 이것은 부처님이 단순히 기도를 하고 신을 숭배하거나 일부 초자연적인 존재들에게 희생물을 바쳐서 최상의 깨달음을 얻은 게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분은 당신의 마음을 청정하게 해서 불도를 성취하셨습니다. 그분은 외부의 어떤 초자연적인 힘의 영향도 받지 않고 당신 자신의 통찰력, 선정심을 개발해서 최상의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온갖 장애, 약점과 이기적 욕망을 극복하기 위해서 굳센 결단력과 용기를 가진 사람만이 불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싯다르타 왕자는 그저 하룻밤 동안 보리수 아래에 앉아있다가 성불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이 보리수 아래에서 깊은 선정에 잠겨 있을 동안에는 어떤 초자연적 존재가 나타나서 그분의 귀에다 윙윙대며 무엇인가를 드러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분이 최상의 깨달음을 얻은 배후에는 여러 전생에 걸친 긴 역사가 있었습니다. 최상의 불도를 성취하기 위해 여러 전생에 걸쳐 당신의 목숨까지 희생하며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는지를 본생담 자타카의 여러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단 한 사람도 열 가지 바라밀행을 닦으면서 여러 생애를 바치지 않고서는 성불할 수 없습니다. 열 가지 바라밀행을 닦는데 아주 오랜 기간이 필요하다는 사실이 최상의 부처가 아주 긴 시간적 간격을 두고서만 출현하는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따라서 당신 제자들에게 부처님이 해준 충고를 따르면 해탈의 길을 찾으려고 각 개인이 모두 성불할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원을 세운 사람들은 독각불이나 아라한이 되어 해탈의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독각불은 최고로 깨달은 부처님이 없는 기간에 이 세상에 출현합니다. 그렇지만 그들 또한 깨달은 분들입니다. 완벽하게 깨달은 정도가 최상의 부처님과 비슷하지 않다고는 하지만 그들도 똑같은 열반의 경계를 경험합니다. 그러나 최상의 부처님과 달리 대중들에게 설법을 하지 않고 고독한 생활을 영위할 뿐입니다. 아라한들 또한 부처님들이 하는 것과 똑같은 열반의 경계를 경험합니다. 열반에는 어떤 차별이나 지위가 없습니다. 단 한 가지 차이는 아라한들에게는 부처님들이 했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다른 사람들을 깨닫게 할 수 있는 최상의 깨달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라한들도 자기들의 욕망과 다른 사람들이 가지는 인간적 약점을 모두 극복하였습니다. 그들은 부처님이 발견하고 가르친 불법의 가치를 이해할 수 있으며 다른 사람들에게 해탈에 이르는 길을 보여줄 수 있는 능력도 일부 갖고 있습니다. 부처님들이 세상에 출현하기 참으로 힘 드문에 법구경 백팔십이 번째 게송입니다. 이것으로 오늘은 짧게 마치겠습니다. 카메라를 좀 멀리 놓고, 노트북 컴퓨터를 좀 멀리 놓고 마이크 덕분에 이게 좀 떨어진 데서 하고 있습니다.